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다양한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중1 2학기 국어 천재정 4단원 대중매체와 개인 인터넷 방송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텔레비전 방송과 개인 인터넷 방송 무엇이 다른가? 자, 우리 이런 것을 표제라고 하는데요. 기사문의 특징입니다. 이러한 제목을 봤을 때 이 글은 텔레비전 방송과 개인 인터넷 방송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할 것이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을 텐데요. 대중매체는 다수의 사람에게 새로운 뉴스나 대량의 정보를 전달하는 수단이나 매개체를 뜻합니다. 대표적인 대중매체에는 텔레비전, 라디오, 신문, 잡지 등이 있는데요. 이 가운데 아무래도 사람들이 가장 자주 접하는 것은 텔레비전이겠죠. 그런데 최근 텔레비전 방송만큼이나 개인 인터넷 방송이 사람들에게 친숙해졌습니다. 두 방송 모두 시청자에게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제공한다는 점에서는 같지만요. 방송을 만드는 사람들이나 우리 이런 것들을 제작자라고 하죠. 제작자나 방송하는 내용도 다르고요. 시청자와 소통하는 방식에서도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기사에서는요, 텔레비전 방송과 개인 인터넷 방송의 특성과 영향력을 비교한다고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네요. 방송을 만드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글을 마저 읽어보겠습니다. 텔레비전 방송은 프로듀서, 기술, 감독, 영상 감독, 음향 감독 등 여러 방송 관련 전문가가 참여하여 만듭니다. 이러한 사실은 방송의 맺음 자막, 저희가 방송 다 이제 마무리쯤에 나오는 자막을 보면 쉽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와 달리 개인 인터넷 방송은 전문가가 꼭 참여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알고 계시겠지만 개인 인터넷 방송은 여러분들도 만들 수가 있어요. 인터넷을 기반으로 하여 개인이 주도하기 때문에 방송 관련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개인 인터넷 방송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작자 차이점을 한번 정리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텔레비전과 같은 대중매체는요, 전문가들이 제작에 참여를 하는 반면에 개인 인터넷 방송은 일반인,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 개개인도 제작에 참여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 문단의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내용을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텔레비전 방송은요, 여러 시청자를 대상으로 해요. 여러분들도 주말 드라마를 어른들과 함께 가족들 다 같이 모여서 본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이런 식으로 여러 시청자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시청자 한 명 한 명의 취향을 고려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 주로 대중적인 내용을 다루는데요. 이런 대중적인 내용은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보편적인 내용이라는 말이 되겠죠. 또한 텔레비전 방송 편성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다양한 주제를 다룹니다. 모든 사람들의 취향을 만족해야 하니까요. 한편 개인 인터넷 방송은 여행, 음식, 게임, 교육 등 다양한 주제 가운데 하나의 주제를 집중해서 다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 인터넷 방송의 운영자는 주로 자신이 좋아하는 콘텐츠를 방송하고 시청자들은 수많은 개인 인터넷 방송 가운데 관심 있는 콘텐츠를 골라서 봐요. 여러분들도 휴대폰으로 본인이 원하는 취향의 영상만 따로 시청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개인 인터넷 방송은 대중매체처럼 굳이 모두의 취향을 고려하는 대중적인 내용을 다룰 필요가 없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시청자와의 소통 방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텔레비전 방송은 대체로 시청자에게 방송 내용을 일방적으로 전달합니다. 자, 시청자가 방송에 실시간으로 참여하거나 의견을 제시하는 경우는 많지 않고요. 텔레비전 방송 관련 게시판에 글을 남기는 경우는 있어도 뭔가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는 경우는 없죠. 그쵸? 이와 달리 개인 인터넷 방송은요, 시청자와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방송을 진행합니다. 실시간 채팅, 댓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방송 진행자는 방송 내용을 변경하거나 뭔가 이끌어가는 방식을 수정하기도 하죠. 자, 그렇다면 소통 방식을 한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대중매체와 같은 텔레비전은요, 일방향적 정보 전달이에요. 그런데 개인 인터넷 방송은 이제 쌍방향의 소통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해당 문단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방송의 영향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텔레비전은 정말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대중매체예요. 그러다 보니 대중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서 대중의 지식 수준을 높이고 흥미로운 오락물을 방송해서 대중의 문화생활을 풍성하게 만들기도 하고요. 또한 어떠한 사회적 문제랑 관련해서 여론을 형성하거나 새로운 문화를 만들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요, 개인 인터넷 방송이 생기면서요, 인터넷 방송의 영향력은 줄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크지 않았는데 개인 인터넷 방송이 많아지고 뭔가 시청하는 사람이 점점점 늘게 되면서 개인 인터넷 방송의 영향력이 커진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는 개인 인터넷 방송이 무언가 문화를 이끌어 나가거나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는 상황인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두 방송 모두, 텔레비전과 개인 인터넷 방송 모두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에 큰 영향을 미쳐요. 그렇기 때문에 청소년들은요, 두 방송의 특성을 잘 알고 그 내용이 정확한지 정확하지 않은지 비판적인 태도를 가지고 시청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그쵸? 우리 이런 것을 비판적 태도라고 합니다. 자, 이 기사에 대해서 아래와 같은 댓글이 달렸네요. 자신이 필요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어떠한 매체를 활용해야 하는지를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윤리와 관련된 문제들이 출제될 수가 있어요. 특히 개인 인터넷 방송 같은 경우에는 조회수를 늘리려고 검증되지 않은 정보를 전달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좋은 콘텐츠를 골라낼 수 있는 이런 디지털 미디어 문해력이 요즘 같은 세상에서 정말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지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체로 여는 아침. 오늘 신문의 톱뉴스는 경제 관련 기사이네요. 참 그거 알아요? 라고 하면서 질문을 던져서 독자의 호기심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신문 기사는요, 크기와 위치에 따라서 그 뉴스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려준다고 하는데, 글자 크기가 크거나 정중앙 상단에 있거나 하는 경우 매우 중요한 정보가 되겠죠. 사람들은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분량이 긴 것에서 짧은 것 순으로 중요하다고 판단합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고려해서 신문이 기사를 배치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요. 요즘에는 이러한 신문 대신 텔레비전 혹은 스마트폰을 통해서 인터넷 뉴스 혹은 인터넷 동영상으로 이러한 정보를 얻기도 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두 번째 지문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정보를 전해주는 매개체랑 늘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런 매개체를 그릇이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음식이라는 정보나 이야기를 담기 위해서 이 매체가 그릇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사람에 따라서 자주 이용하는 매체는 당연히 다르겠죠. 할머니, 할아버지는 신문과 텔레비전을 많이 이용하실 거고요. 청소년이나 어린이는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상대적으로 많이 활용할 것입니다. 이렇게 매체는 우리 일상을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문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람들은 얼마나 하루에 매체를 접할까요? 하루 24시간 가운데 30% 이상을 제외하고 30% 이상을 매체와 함께 한다고 합니다. 평균 7시간 23분 동안 매체를 접하는 거죠. 이런 구체적인 수치, 통계 자료를 활용해서 매체 이용 시간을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만 그런 건 아니고요. 미국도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지금의 인류를 매체를 이용하는 사람이라는 의미에서 호모 미디어쿠스라고 표현하는 것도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와 지금 가장 가까운 매체는 무엇일까요? 자, 스마트폰과 같은 휴대전화는 매체 이용 시간 증가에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과 만난 휴대전화, 바로 스마트폰을 말하는 것이겠죠. 스마트폰은 그야말로 블랙홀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스마트폰만 있으면 대화도 할 수 있고 메일도 할 수 있고 텔레비전도 볼 수 있고 은행 업무, 게임, 쇼핑 전부 다 가능하니까요. 자, 앞으로 이제 개발도상국의 스마트폰 보급률도 차츰 높아지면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이 지구에 사는 사람들 사이는 더욱 가까워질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텔레비전 방송과 개인 인터넷 방송을 시청할 때의 유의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문제를 잘 풀어보셨나요? 정답은 3번이 되겠죠. 우선 텔레비전과 개인 인터넷 방송의 공통점은 어떠한 내용을 전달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방송을 제작한다는 것들이 공통점이었죠. 그런데 텔레비전 방송과 개인 인터넷 방송 전부 다 그 전달해주는 내용이 정확한지 오류는 없는지 과장된 부분은 없는지를 참고하여 비판적으로 수용하는 태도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해당 단원에 대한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학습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